네, 방금까지 뉴스플러스 시청하고 오신 분들, 이제 뉴스플러스 외전에 접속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보니까 스물한 명밖에 접속을 안 하고 계십니다. 좀 많이 접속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뉴스플러스에서 못다한 얘기들을 펼쳐보는 뉴스플러스 외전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어, 몇 분이 들어오셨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물두 명밖에 지금 안 와 계시는 거 보니까 오늘 약간 좀 텐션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어, 썸네일 보고 들어온 마이크 켜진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들이 다 나왔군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현누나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뉴스플러스 어, 외전시장 뭐 이렇게 <laughs> 나오고 있는데 마이크 소리가 좀 이상하다고 하는데 좀 조정을 해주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괜찮나요, 여러분? 마이크 소리 괜찮나요? 어떠신가요? 제가 이렇게 좀 소통을 하면서 방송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하는데 여기는 지금 뉴스플러스에서 다루지 못했던 한 시간 동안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다루지 못했던 얘기들을 좀 전달해 드리는 외전, 뉴스플러스 외전 시간입니다. 마이크 상태가 아직까지 별로라는 얘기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한번 마이크 상태가 별로인데 제가 진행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마이크 상태가 별로라도 들리시긴 하시나요, 여러분? 마이크가 너무 거치나요? 제 목소리가 거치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 괜찮으실까요? 네, 강준수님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이지효 기자님 안녕하세요 라고 하시는데 들리긴 들린다고 하니까 일단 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출연자를 이렇게 계속해서 놔둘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네, 오늘 뉴스플러스에서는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되게 또 관심사와 이슈가 있었죠. 바로 카카오 상생 방안이 좀 나왔기 때문인데요. 어, 카카오 하면 생각나는 분 계실 겁니다. 어제도 출연했고 엊그제도 출연했고 앞으로도 출연할 예정인 아, 산업부 양현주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출연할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어제?
아, <laughs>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또 갑자기 이렇게 상생안이 나와서 또, 또 출연을 하게 돼서.
네. 네.
네.
뉴스플러스에서는 뭐 못 다뤘잖아요. 뭐 이유가 뭔가요?
네. 그 상생 방안이 좀 오늘 오후 늦게 나왔죠. 이게 전화 연결을 할까 하다가 시청자들을 직접 만나 뵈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뉴스 외전에 출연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반겨주시면서 갑자기 한경의 문채원 현주 누나다 뭐 이런 <laughs> 말씀 맞는데 제가 아까 여기 들어오기 전에 현주 누구 닮았다면서 이랬더니 어, 저 양채원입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당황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카카오 얘기로 돌아가 보면 영세 업종까지 뭐 장악한다는 비판을 받았던 카카오가 이제 일부 사업을 좀 조정을 하기로 했고 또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 상생안에 대해서 일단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오늘 카카오가 골목상권 침해 논란 관련 사업을 일단 정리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들여다보면 일단 가장 비판이 컸던 카카오모빌리티 사업을 주로 정리를 했어요.
네.
이 꽃배달이나 샐러드 배달을 중단을 하고 또 스마트 호출을 폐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스마트 호출은 이제 택시비를 더 내면 빨리 잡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네네. 그 기능이고요.
네.
또 이 기능 자체가 최근에 이제 굉장히 탄력 요금제로 그 논란이 됐었어요.
네.
이제 원래 천 원, 고정 비용으로 천 원이었는데 뭐 오천 원까지 올리겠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가 비판을 받으니까 다시 이천 원까지 내린 요런 논란이 있었던 요금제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음. 어, 여론을 좀 잘 받아들이는 <laughs> 카카오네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스마트 호출을 아예 폐지하기로 결정을 했고 또 프로멤버십이라고 택시기사들을 상대로 이제 배차 혜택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최근에 이제 생겨났었는데 이게 월 구만 구천 원이라서 많이 비싸다 이런 얘기들을 예, 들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게요. 거의 십만 원이니까.
그쵸, 그쵸.
네.
이거를 이제 육십 퍼센트 낮춰서 삼만 구천 원까지 낮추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죠.
음.
이 밖에도 이제 플랫폼 종사자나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이제 오 년간 상생지원금 삼천억 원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뭐 지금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뭐 꽃이나 간식, 뭐 배달 사업을 좀 철수를 하고 카카오 택시 논란이 됐던 스마트 호출도 폐지를 한다.
음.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또 소상공인 지원에 삼천억 원을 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추가로 검토하고 있는 부분이 또 있을까요?
일단 지금 발표된 방안은 이 정도고 골목 상권을 침해할 수 있는 관련 사업들에 대해서 철수하겠다라는 말을 이제 내부적으로 계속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관련 계열사 임원들을 만나서 뭐 논의를 하고 있는데 가장 유력하게 추가적으로 이제 사업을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이 헤어샵으로 보이고요.
네. 음, 헤어샵. 음,
또 이거 마-, 말고도 이제 어제 외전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케이큐브홀딩스라고 카카오 김범수 의장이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음,
이 회사가 이제 친인척들이나 뭐 자녀가 다니고 있다 보니 이제 가족 기업이 아니냐 이런 비판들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네. 음, 그쵸. 음, 네.
이런 비판들을 받아들여서 이제 케이큐브홀딩스의 친인척과 자녀들의 근무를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근데 어쨌든 오늘 발표 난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니까 약간 조금 반등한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어요.
네네.
어떻게 보시나요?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laughs> 주가에 관련해서 물어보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네이버나 카카오 특히나 뭐 네이버 같은 경우도 좀 불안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지금 상황에서 카카오가 지금 이렇게 폭격을 맞고 있는데 네이버는 사실 상대적으로 조금은 자유로운 편에 지금 속해 있는 것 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까 박해린 기자 뭐 네이버 저점 매수 기회 뭐 이런 리포트도 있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 플랫폼 규제를 얘기를 하면서 카카오, 네이버보다는 카카오에 정조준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음. 네.
이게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골목 상권을 침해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서 그런 게 있는데 사실 네이버도 이전에 이제 뭐 소상공인의 영역을 침범, 침범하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아서 관련 사업을 좀 안정적으로 정비하고 또 상생 방안을 마련 한 바가 있죠.
음. 그쵸? 음. 음.
이제 이게 이번 논란에서 조금 네이버가 자유로울 수 있었던 이유인데 카카오도 이런 효과를 노린 게 아닌가라고 보고 이게 좀 오늘 주가 흐름에 살짝 반영이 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지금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네이버 예약으로 갈아타라고 이렇게 되면 또 네이버가 또 폭격을, 규제의 폭격을 맞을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조금 조마조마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김지민님께서 네이버도 헤어샵 예약하고 네이버 페이로 결제 가능한데, 어, 왜 이렇게 지금 카카오만 폭격을 맞고 있냐 이런 얘기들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상생 방안으로 이제 수수료 면제 같은 것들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고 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엠앤에이를 통한 계열사가 지금 현재 백오십팔 개 정도 사실 이제 네, 엄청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네. 음, 백오십팔 개요? 어. 어.
아무래도 이렇게 비교 대상이 되다 보니까.
어제 되게 웃겼던 게 양현주 기자 나왔을 때 어떤 분께서 댓글로 김범수 의장한테 백오십팔 개 얘기하라고 하면 얘기할 수 있을까?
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산업부 기자로서 혹시 백오십팔 개 다 얘기할 수 있나요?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카카오 상생 방안 때문에 이렇게 좀 갑작스럽게 좀 출연을 해주셨는데 이번 발표에 명과 암이 있다면 어떻게, 어떤 것들을 좀 들 수 있을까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좀 더 안정적인 사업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음.
또 이번 상생안에서 얘기한 부분이 자율주행이나 이제 비투비 관련 산업, 또 글로벌 산업에 집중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좀 사업 다각화나 안정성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다만 이제 카카오의 엠앤에이 자체를 부정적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스타트업 생태계가 보통 이제 창업을 하고 투자를 하고 또 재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점점 커져 나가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대표적인 엠앤에이 주자였던 카카오가 요 부분에 있어서 좀 발을 빼게 되면서 스타트업 생태계가 좀 줄어들고 있지, 줄어들 수 있는 우려가 있다.
음. 음.
또 뭐 디지털 전환에 좀 더뎌지지 않겠냐 이런 우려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저는 약간 궁금한 게 이 플랫폼 기업들의 특징이 사실 이런 식으로 수익 창출을 하는 거잖아요.
네.
해외에는 뭐 이렇게 규제하는 사례들이 <laughs> 있나요?
어, 해외 규제 사례들이 있긴 한데 좀 우리 그러니까 국내 기업 규제 대상 이제 범위보다 좀 크죠.
네.
해외 같은 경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빅테크 기업 몇 개, 여섯 개 요렇게 딱 정해서 그, 그 기업만을 규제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사실 이제 최근에 정부 여당에서 내놓는 법안들을 보면 규제 대상 기업에 어, 빅테크 기업 대표적인 국내 빅테크 기업 두 군데나 글로벌 빅테크 기업뿐만 아니라 스타트업들도 많이 이제 적용이 되는 부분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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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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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뭐 지더블유님께서도 해외도 심하면 규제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회사를 쪼개버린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 네, 김범수 회장의 라이언 닮았네 이런 말씀도 지금 하-, 해주시고 계십니다.
음.
어쨌든 오늘 카카오 상생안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끝으로 좀 앞으로 카카오와 네이버 사도 될까요?
네. 어, 어려운 질문인데 일단 두 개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면 저는 네이버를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네. 네, 왜요?
이미 이제 규제 철퇴를 한번 선 반영됐다.
선 반영이 됐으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카카오랑 네이버 중에 고르라는 게 아니었고 둘 다 전망에 대해서 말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요리, 요리조리 좀 빠져나간 것 같은데 어쨌든 불확실성이 좀 해소됐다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는 반면에 또 부정적인 측면들까지 뭐 동시에 존재하는 이런 카카오의 상생안 마련안이었습니다.
네.
오늘 잘 들어봤습니다. 양현주 기자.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이제 기자분 모시기 전까지 또 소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흔두 명, 지금 양현주 기자 오시면서 열 명이 지금 들어와 계시는데요. 어, 볼까요? 왜 이렇게 오늘, 오늘, 원래 어제도 그랬나요? 왜, 왜 이렇게 사람 많이 안 들어오시죠? 그리고 제가 오늘 약간 발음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제가 숙취가 있어요. 어제 <laughs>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제가 인지가 좀 잘 안 되는 상태긴 하거든요. <laughs> 네. 양채연 누나 즐거운 퇴근 타임 하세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카카오 뭐 이런 말 하셨고, 전빅토르님께서 효 기자님 왜 얼굴이 작아지신 거 라고 하셨는데 제가 어제 술을 마셔서 수분이 좀 부족한 상태가 아니라서 작아 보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